정말 한참 무더웠는데 여러분들 이제 정말 다 지나가고 가을의 문턱 앞에 우리가 한큼 다가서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9월 달부터 또 새로운 이제 교회 학기가 시작되고 구역도 방학을 끝내고 교회 여러 가지 각 부서들이 이렇게 새롭게 이렇게 다시 2학기를 시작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뭐 이렇게 긴장들이 많이 되시고 부담감이 많이 쌓이십니까? 부담감이 없으신 분들은 뭐 꼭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일반적으로 둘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는 너무나도 교회 일에 별로 이제 하는 일이 없이 등한시하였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하더라도 뭔가 이렇게 부담스럽게 할 일이 없어서 부담감이 없든지, 뭐 아니면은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충성된 모습으로 지금까지 살아왔기 때문에 여전히 뭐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고 많은 해야 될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 일을 하고자 하는 열망이 그 마음 가운데 너무나도 차고 넘쳐서 전혀 부담감이 없든지, 뭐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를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오늘 우리가 보시는 이 본문 말씀이 우리들에게 전해주는 그 말씀의 의미가 아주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보시는 사무엘하 23장 8절 이하의 말씀은, 더 앞으로 보시면 8절 이하의 이 말씀들은 마치 하나님의 나라, 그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의 명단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동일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역대상 11장을 보면 그 역대상 11장 10절에서 이 용사들의 명단에 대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신 말씀대로 함이었더라. 이 사람들이, 이 용사들이 다윗을 도와 왕으로 세웠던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붓게 하시고 왕으로 세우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다윗이 아닙니까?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시고 영원한 다윗의 나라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이 되고 난 뒤에 성경은 명예의 전당에 오른 인물들을 우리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케 한 헌신된 일꾼들이요, 뛰어난 주역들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평가합니다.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윗을 힘껏 도와 나라를 얻게 하고 그를 세워 왕으로 삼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의 리더들로서 하나님의 꿈을 성취하였습니다. 이 사람들이 언약의 사명자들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럼 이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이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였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은 짧은 일화를 통해 명예의 전당에 오른 사람들의 삶이 어떠하였는지를 우리들에게 들려줍니다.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명예의 전당에 오를 수 있기를 하나님은 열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 명예 전당에 오를 뛰어난 리더, 충성된 주역이 바로 우리 자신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은 다윗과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 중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성경은 이때가 곡식 베는 시기, 즉 추수할 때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아둘람 굴로 가서 사령부를 차리고 산성 위에 진을 치고 있을 때 아비새와 브나야와 성경에 이름이 밝혀져 있지 않은 또 다른 한 사람, 이렇게 세 사람이 다윗에게로 내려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르바임 골짜기에 진을 쳤는데, 르바임 골짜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좁은 골짜기가 아니라 사실은 매우 비옥한 평야지대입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의 요새는 아둘람 굴에서 최소 20km 이상 떨어진 베들레헴에 놓여 있었습니다. 베들레헴은 원래 다윗의 고향이고요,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와서 차지한 이스라엘 영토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하는 이 시기에는 이미 블레셋 땅으로 넘어가 있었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요새로 넘어가 버린 이 베들레헴을 생각하자니 가슴이 답답해 옵니다. 그리고 추수를 하는 그 시기의 한낮에, 뙤약빛이 내리쬐는 그 한낮에 자신이 어릴 때 베들레헴 성문 곁에서 우물물을 마셨던 것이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15절을 보시면요, 다윗이 소원하여 말하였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소원하여라는 말은 간절히 열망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저 베들레헴 땅을 다시 되찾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가나안의 모든 땅을 회복하고 싶은 것입니다. 저 땅을 되찾고 어릴 때 시원하게 마셨던 우물 얼음 생수를 간절하게 마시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열망합니다. 간절히 소원합니다. 싸워야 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말을 합니다. 누가 나에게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을 마시게 하겠느냐?
그런데 이 말을 아까 아둘람 굴에 내려왔던 이 세 사람이 듣게 됩니다. 13절을 보시면요, 이 세 사람이 다윗의 30명의 두목 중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두목이라고 하니까 마치 산적 두목처럼 무슨 나쁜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는데, 이 두목이란 말은 영어로는 치프란 말이고 우리말로는 무리 중에 으뜸이 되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단체의 장이라는 뜻이고요. 또 굳이 번역을 하자면 장수라는 의미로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오늘날 우리들에게 맞는 말로 적용을 하자면 리더라고 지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명의 리더들이 다윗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어떤 모종의 행동을 개시합니다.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는 16절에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여 가나 지나갔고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돌파하고 지나갔다라는 말을 원어적으로 더 의미를 살리면 앞을 가로막고 있는 블레셋 사람들을 싸워서 뚫고 지나갔다라는 의미입니다. 앞을 가로막는 블레셋 군사들과 싸우면서 마치 풀숲길을 헤치고 지나가듯이 헤쳐나갔다라는 말입니다. 목숨을 건 행동이었고요. 용기와 충성심이 없으면 절대로 할 수 없는 그런 행동입니다. 르바임 골짜기에 블레셋 사람들이 진치고 있는 곳을 정면으로 뚫고 지나간 이 세 명의 용사들은 베들레헴으로 향해 갑니다. 설마 이 세 명이 자신들의 요새를 향해 갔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엉뚱한 곳을 잘못 찾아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르바임 골짜기를 지나 다시 돌아오면서 물을 길러 떠서 다시 돌아오면서 다시 한번 목숨을 건 싸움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은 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들이 무사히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러가지고 다윗에게로 돌아왔다라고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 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하나님께 말씀합니다. 17절을 보시면요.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나를 위하여 결단코 이런 일을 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는 목숨을 걸고 갔던 사람들의 피가 아니니까 하고 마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니라. 세 용사가 이런 일을 행하였더라. 다윗은 하나님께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이 우물물은 목숨을 걸고 갔던 저 세 사람의 핏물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저는 이런 헌신을 받을 그런 존재가 되지 못합니다. 이 헌신은 오직 하나님만이 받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뛰어난 리더십에는 부하 장수들의 헌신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헌신을 자신이 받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받을 것이라고 여기는 겸손함과 충성심이 있습니다. 16절 뒷부분에요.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라는 말은 그냥 땅바닥에 물을 부어버렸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부어드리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전제를 드리다라는 의미입니다. 신명기 12장 23절에서 27절을 보시면 피는 생명이므로 먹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릴 때 피는 제단 위에 붓도록 하나님께서 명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갈증을 매우 심하게 느꼈고요. 특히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마시고 싶었지만 세 명의 용사들의 충성과 헌신으로 생명 바쳐 가져온 이 피 같은 우물물을 하나님 앞에 전제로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서 자기 스스로를 다윗이라고 생각을 하시든지 아니면 세 명의 용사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하시든지 성경은 뛰어난 리더의 자질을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영성과 자질이 되었든지 세 명의 리더들의 헌신적으로 섬기는 그 리더십과 실천하는 리더십이든지 우리는 하나님 나라 명예의 전당에 오르기 위해서는 이 선한 모습을 닮아야 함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리더가 없다라는 시대적인 요청에 따라서 새삼스럽게 영화 명량을 통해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이 바로 이 세 명의 리더십과 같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은요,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풍전등화와 같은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는 330척의 왜군의 배 앞으로 자신이 죽으라 먼저 뛰어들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백성들을 위한 충성과 헌신이 나라를 구할 수 있음을 실천하는 행동으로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단순히 다윗 한 사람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이 세 명의 용사가 무모한 행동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 역대상 11장 10절은 그들 장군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주역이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뛰어난 리더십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하나님 나라의 주역이 되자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 15절을 보겠습니다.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다윗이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하며 말합니다. 저 베들레헴 성문 옆에 있는 우물물을 마시게 해줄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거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물줄기를 따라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어야 하고요, 또 확장되어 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열망은 성취되어야 하고요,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룰 사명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망하며 말씀하십니다. 누가 나의 일꾼이 되어 내 마음을 시원케 해줄 것이냐? 누가 나에게 충성과 헌신의 냉수 한 그릇을 떠다 주겠느냐? 다윗의 시대가 지나가고요, 이스라엘 나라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로마의 속국으로 있던 유대 땅에 하나님의 지혜요 비밀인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그 비밀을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의 성취로 오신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그리고 마태복음 10장 42절에 말씀하시기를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비록 작은 일을 할지라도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냉수 한 그릇이 물질적으로, 물리적으로 얼마 되지 않고 작고 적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 냉수 한 그릇에 담긴 마음은 얼마나 커야 하는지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내가 목마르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어느 누구 하나 냉수 한 그릇 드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충성과 헌신은 물질적인 세계를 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의 충성스러운 세 명의 장수들이 르바임 골짜기를 지나 베들레헴 성문 곁에서 시원한 우물물 한 그릇을 떠오는 것이 얼마나 많은 희생과 용기가 필요한 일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것은 하나의 작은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충성되고 헌신된 마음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명예 전당에 이름이 올라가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인 것입니다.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마음은 지극한 헌신과 희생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라고 말씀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열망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초대교회 시대가 지나가고 교회사의 거대한 물줄기가 종말을 향해 흘러가고 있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줄 새 언약의 주역을 간절히 열망하고 있습니다. 구름같이 둘러한 허다한 증인들 앞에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믿음과 헌신의 사람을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 잠언 25장 13절은 오늘 본문의 사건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열망을 채워줄 사람, 그 일꾼들을 부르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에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느니라. 하나님은 새 언약 시대의 새 일꾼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냉수 한 그릇에 충성과 헌신의 마음을 담아서 드릴 하나님 나라의 리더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듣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나에게 허락된 나의 시간 속에서, 2014년에 추수하는 계절의 이 문턱에서 나의 마음을 무엇으로 채워드릴 것인지 깊이 깊이 숙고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내 마음의 주를 향한 사랑이, 우리 가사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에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섬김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교한 친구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내 마음의 주를 향한 사랑이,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사랑이 나의 말엔 주가 주신 진리로 나의 눈에 주의 눈물 채워주소서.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내 입술에 찬양의 향기가 두 손에는 주를 닮은 성경이 나의 삶에 주의 흔적 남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함께하리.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에게 순교자의 삶을 사는 이에게 조롱하는 소리와 세상 유혹 속에도 주의 순교한 친구가 되리라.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내 생명 주님께,
내 생명 주님께 드리리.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 앞에 생명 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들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 하나님 앞에 충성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충성과 헌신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충성과 헌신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저들의 모든 심령들을 붙들으시고 날이 갈수록 해가 바뀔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깊어지는 주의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